앞에 봐. 자, A는 뭐에 대한 애야?
애매야.
배수죠, 배수.
아, 뭐야, 계속 약수네?
자, 그러면 A6 교집합 A9. 자, 여기 들어오는 숫자는, 여기 들어오는 이 P값은, 자, 일단 얘네 둘의 최소 공배수는 뭐야?
18.
그러면 이쪽은 이렇게 줄일 수 있죠. 얘가 최소 공배수야. 그럼 여기 올 수 있는 숫자는 뭐가 될 수 있냐면 18의 배수들은 여기 다 올 수 있어. 얘도 되고 36도 되고 54도 되고 18의 배수, 36의 배수. 왜냐면 얘가 최소 공배수니까 얘가 얘의 배수는 숫자가 작을수록 더 큰 거라 그랬잖아. 그지? 그럼 여기서의 나올 수 있는 뭘 구하래 지금? 최소값이니까 얘는 몇이겠어? P는? 자, 이번에는 얘는 뭐에 대한 내용이니? 얘는 약수지? B12, B18.
아,
그럼 12의 약수면서 18의 약수는 건 최대 공약수지? 최대 공약수 뭐야? 12와 18의 최대 공약수는 뭐로 나눌 수 있어?
12,
6으로 나눌 수 있잖아.
네.
최대 공약수 6.
아, 약수가 안 되지.
그럼 여기는 뭐 올 수 있니?
1, 2, 3.
6의 약수들 1, 2, 3, 6.
6.
여기 중에 아무거나 와도 돼. 근데 거기서 뭘 구하래? 최대값. 됐어요? Q는 6. 더하면 안 어렵잖아.
네.
답이 어려? 설명 드리니까 별거 없죠. 그냥 이거 뭐 구하라는 거야? 최대 공약수하고 최소 공배수 구하라는 얘기 아니야. 아, 이것들이 기운들이 없어. 어? 한 것도 없으면서. 다빈아, 너 공부하기로 했다며.
저 스카 가요.
어?
후.
스카이 간다고?
공부하러. 이거 하고 끝나고.
왜?
공부하러.
안 하잖아. 그래?
제 옆에 해놓고 하면 대가리 깨버릴 거예요.
아, 너도 가? 아, 그래?
저 원래 끝나고 맨날 가요.
텐션 올리자.
자, 1, 4 마이너스 A집합 어디서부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부터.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작거나 같고.
4,
자, B집합은 모르지?
1,
그래서 얘네들의 두 군을 알파랑 베타, 알파가 베타가 더 크다고 가정하자. 그러면 얘는 작거나 같은 거니까 무슨 값으로 나와?
사이가.
사이값. 그럼 알파보단 크거나 같고
베타보단 작다.
이렇게 되겠죠. 됐니? 됐어요?
네.
수직선 나타냅니다.
정답. 알파는 2, 베타는 5.
마이너스 1부터 4까지. 요게 A집합. B집합은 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교집합은 2부터 4까지야. 그지? 그럼 4가 여기 있으니까 2가 여기 있어야 되겠죠.
네.
2부터 4까지니까 어느 쪽으로 가야 돼? 이쪽으로 가야 되겠지. 그지?
네.
근데 어디서 떨어지는지 모르겠지만 합집합하면 어디까지 가래? 그럼 얘 5까지 가야 된다는 얘기네.
베타가 5.
됐어요? 그러면 한근 얘가 알파일 거고 얘가 베타겠지?
네.
그럼 이건 뭐로 구하면 돼? 근과 계수의 관계를 구하시면 되겠죠.
마 7.
두 근의 합은 7은 마이너스 P고 두 근의 곱은 10은 Q가 되니까 P값은 마이너스 7, Q값은 10. 이해돼요?
네.
224번.
아, 잠깐만요. 저 진짜 저 있을 것 같은데.
해 빨리.
정답.
정답?
역시 1등급.
별거 아니야 그런 거. 너네도 할 수 있어.
그래, 할 수 있어, 다민아.
너도 해봤고 나도 해봤고.
그러니까 이제 다음 네 차례야.
18 마이너스 3이에요.
다음은 네 차례야.
네?
너 지금부터 할 수 있어.
18 마이너스 3이에요.
응. 몰라? 어.
아니, 뒤에 써주면
맞아요?
쏘데스까.
18 마이너스 3입니다.
나왔어? 모르겠어?
이제 너만 똑같은 놈만
너 자꾸 18, 18 할래? 저거 계속 그러는데 저거?
나 일부러 한 건데.
그치?
네. 15라고 안 하고 18 마이너스 3이.
야, 선생님도 답 부를 때 18이라고 항상 답 부르는데, 어? 자, 일단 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면 이렇게 되겠지, 그지?
냉면.
그런데 얘네들이 합치면 실수 전체가 된대. 합치면. 그러면 이쪽 부분하고 이쪽 부분은 완벽하니까 여기만 메워주면 되겠지, 그지? 합쳐서. 그런데 교집합이 어디서 생겨? 4부터 6 사이에 생기지. 그럼 4가 여기 있으니까 6이 여기 있을 거고 일로 가겠지. 그래 교집합 생길 거 아니야. 그럼 여기선 겹치는 부분이 있으면 돼, 안 돼? 교집합 얘밖에 없잖아. 그치? 근데 여기를 꽉 채워야 돼. 그럼 어디까지 가야 돼? 얘 3, 마이너스 3 없지? 그럼 얘가 어디까지 가면 돼? 마이너스 3까지 가면 되겠지. 그럼 마이너스 3에서 이거 겹치는 거야, 안 겹치는 거야? 안 겹치지. 얘는 등호 있지만 얘가 등호가 없잖아. 그죠? 그러면 마이너스 3까지 포함해서 얘네들이 합치면 뭐가 돼?
전체.
실수 전체가 되겠지. 그럼 여기서 알파는 마이너스 3, 베타는 6이라고. 됐어요? 그럼 두 근의 합은 3은 마이너스 a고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18은 마이너스 b니까 a는 마이너스 3, b는 이렇게 되겠죠. 됐어? 자, 225번 새로운 집합.
이런.
새로운 집합 해봐야 대부분이 대칭 차집합. 자, 대칭 차집합. A 차집합 B. 이거는 여기가 아니더라도 항상 기억해놔라.
네.
얘는 뭐랑 같다? 그림 모양이 뭐야? 순수한 A하고 순수한 B 여기죠?
네.
그지? 그럼 이건 뭐에서 못 뺀 거랑 똑같다고?
전체 A 합집합 B에서 교집합.
얘에서?
교집.
근데 내가 이걸 말로 배우라 그랬죠, 이거. 이거 내가 대칭 차집합 뭐로 외우라고? 합친 거에서 겹친 거 뺀다.
A, B 지워.
항상 합친 거에서 겹친 거 뺀다. 이해돼요?
네.
대칭 차집합. 대칭 차집합은 자, 여기서는 이제 이 표시를 해줬잖아. 이제 이 표시라고 합시다.
이게 어려워요.
이게 대칭 차집합인데 여기 이게 대칭 차집합이잖아. 니네 기억해. A랑 B랑 자리를 바꾼 거야. 얘 교환법칙 성립합니다. 왜? 여기 BA라고 하면 요거 B 차집합 A, A 차집합 B 이렇게 쓰란 얘기잖아. 그치? 교환법칙 성립하잖아. 똑같잖아 이거. 자, 대칭 차집합은 뭐가 성립한다?
좋아.
교환법칙 성립한다. 또 하나, 대칭 차집합은 이거와 이거 무슨 법칙이야?
결합.
결합법칙이지? 대칭 차집합은 결합법칙도 성립합니다. 이해돼? 이거 좀 이따 그림으로 확인해 보면 A, B, C 얘하고 예, 해볼게요. 자, 대칭 차집합. A랑 B랑 대칭 차집합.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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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표. 됐죠? 요거잖아.
네.
됐니? 그럼 얘하고는 지금 얘하고 C하고 합친 거에서 합친 거.
친구요.
이제 얘.
A.
지금 얘하고 C하고 합칠게요. 합친 거면 여기까지죠? 지금 별표하고 동그라미하고 C가 이게 동그라미잖아.
네.
내가 대칭 차집합 어떻게 계산하라고? 합친 거에서 겹친 거를, 겹쳤다라는 건 여기서 두 개 표시된 게 겹친 거지?
겹친 뺀다.
그럼 뭐야? 실제의 그림은 이런 그림이겠죠. 됐어요? 이해됐어?
네.
그럼 지금 위에 거가 그 그림이야. 그럼 얘 해볼게. A, B, C. 자, 요번에 얘부터 먼저 해볼게요. B하고 C 대칭 차집합. 요거죠?
네.
그럼 걔하고 A하고 합친 거에서 합치래. 합친 거에서 겹친 거 뺀다.
뺀.
겹친 게 이거 두 개짜리잖아. 그럼 뭐야? 아까랑 똑같지? 자, 그래서 결합 법칙도 성립이 된다. 이해됐어? <clears throat> 자, 그럼 봐봐. 봐. 둘이 합치면
둘이 합치면
U
전체. 겹친 거는.
A.
A
그러면 전체에서 A를 빼면.
A 여집합.
A 여집합.
맞죠? 맞는 거야. 두 번째, 둘이 합치면
A.
겹친 것.
공집합.
공집합.
그러면 A에서 공집합 빼면.
A.
맞죠? 이거 옳지 않는 거 찾는 거니까. 자, 둘이 합치면
A.
A
겹친 것.
A.
A 0
A에서 A 빼면.
공집합?
공집합.
그럼 얘가 답이겠죠.
어.
둘이 합치면
전체
전체.
겹친 것.
공집합.
그럼 전체에서 공집합 빼면?
U.
이해돼요? 얘는 무슨 법칙?
교환 법칙.
교환법칙 성립한다. 됐죠?
네.
근데 227번은 내가 아까 그려준 거랑 똑같은 거잖아, 저거.
오, 정답은 3번.
226번. 226번은 대칭 차집합 아니다.
그럼 어떻게?
뭘 어떻게 해.
교환 법칙.
드모르간을 묶어가지고 교집합, 여집합, 차집합으로 바꿔.
항상 새로운 기호야. 그 중에 대칭차집합이 제일 많이 나올. 설명할게요. 야, 이건 쉬운 건데. 몇 번이었냐?
26번이요.
넘어갔나? 민서가 봐.
예.
바꿀게. A 합 B 교집합 드모르간을 묶어. A 교 이렇게 되죠? <clears throat> 이렇게 되죠? 이거 묶었잖아. 드모르간을 묶기만 한 거야.
네.
저 핸드폰 보고 있지. 저 거지 같은 거.
시간이 몇 시인데?
내놔. 시간 내가 알려줄게.
네? 다 끝나가요.
몇 시야? 뭐가 다 끝나? 다 끝나기는. 씨.
59분.
나 뺏은 거 아니다. 충전한 거다. 자, 교집합, 여집합 뭐로 바꾼다?
40.
차집합, 교집합, 여집합.
차집합.
그럼 저거는 지금 뭐 하라는 거야? A 합 B에서 어딜 빼라는 거야?
순수 A.
그럼 어디만 남아?
B가 남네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얘는 뒤에 게 나온다는 얘기지. 자, 얘네 하면 뭐가 나와?
B.
B.
그럼 B하고 뭐가 나온다고? 항상 뒤에 게 나온다고.
D.
겁나 쉬워. 자, 이거 15번. 자, 이제 원소의 개수. 자, A 합집합 B는 A 집합하고 B 집합하고 더해. 그러면 A 집합하고 B 집합을 더하면 뭐가 두 번 들어가니? 지금 여기 두 번 들어가 있잖아. 그죠? 그래서 항상 한 번을 빼주죠. 됐어? 그러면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두 개를 더한 다음에 교집합을 빼주면 돼. 그지? 반대로 얘 이항만 하면 돼. 그럼 A 교 B는 A 더하기 B에서 얘가 이항하고 얘가 이쪽으로 오면 합집합 하나 빼주면 돼. 됐어요? 그럼 4개 중에 3개 알려주면 하나는 공짜인 거야. 그지? 이해되죠?
네.
자, 그런데 이거보다 난이도 높은 문제는 얘를 이쪽으로 별거 아닌데 얘하고 이 앞에 N자 있는 건데 일부러 안 쓴 거야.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하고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더한 건 A 더하기 B하고 똑같아요. 어? 이해돼? 얘가 더 많이 쓰여. 얘가 이쪽으로 넘어오면 이거잖아. 오케이? 여기서부터는 쉽다. 가자. 뭐 구하래?
A 교집합 B.
자, 요거는 드모르간을 묶으면 뭐야?
A 합집합 B.
합 B의 여집합이 몇 개야?
네.
4개란 얘기지? 야, 뭔가의 여집합을 알려준 건
A 합집합 B가
합집합도 몇 개인지 알려주는 거야.
26.
전체가 30개 중에 얘가 아닌 게 4개니까 얘는 6개죠? 그럼 교집합 어떻게 구하라고? 2개 더한 다음에 얘 빼라고.
빼요.
2개 더하면 35에서 26 빼면 얘는 9.
35. 9.
끝. 너무 쉬웠어. 자, 232번.
아, 노. 아, 이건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뭐가요?
이건 아닌 듯.
인정.
아니, 9가 아니라.
9가 아니라고. 자, A와 C는 서로서고 여기 B죠.
머리가 깨져서 아우디.
자, A집합 6개, B집합. 아까 전에 뭐라 그랬어? 얘하고 얘 알고 얘 알면 뭐 할 수 있다?
교집합 알 수 있다.
뭐야, 합집합이네?
교집합 알 수 있죠? 그럼 교집합 몇 개야?
아,
2.
2개죠, 여기.
네.
쌤, 저 잘못 봤어요.
됐어요? 자, 여기도 얘하고 얘 알고 얘 합집합 알려줬어. 그럼 여기도 알 수 있지?
3.
3개야.
네.
자, 이제 나눠 쓸게요.
네.
A집합은 원래 6개였는데 여기가 2개야. 여기는
4.
4개죠. 그지?
네.
자, B집합은 몇 개야?
0.
벌써 5개네.
다 됐어요.
다 돼있네. C가 4개래요.
1.
그럼 여기가 1이죠. 이거 4 더한 게
10. 저 1, 2, 3, 4, 저 사업게임에서 맨날 10이에요.
자랑이다.
무조건 반사.
자, 233번. 여기까지 하면 거의 다 한 거나 마찬가지야.
끝!
뒤에 거는 말로 설명한 건데 그건 내가 문제 풀고 끝낼 거야. 자, 이거 전체는 20개, X는 14개, Y는 8개. 자, X교 얘의 최대값을 구할 거야. 근데 니네 이거 의미를 알아야 돼. 얘가 최대값이면 반대로 X합 Y는 무슨 값일까?
최소.
얘가 최대값일 땐 얘는 최소값이다.
많이 겹친다는 소리인가?
아니?
뭐지?
봐.
아, 근데 마플에서 했던 거구나.
자, 이거잖아. 합집합은 x랑 y랑 더한 다음에 교집합을 빼는 거잖아. 그럼 교집합이 최대라는 건 많이 뺀다는 얘기지. 얘가 많이 빠지면 얘는 뭐가 되겠어? 제일 적어지겠죠. 반대로 얘의 최소값일 땐
최대
합집합은 최대가 되겠죠. 왜? 가장 조금 빼주니까 제일 클 거 아니야. 그죠? 여기까지 이해돼? 그래서 얘하고 얘 이게 같은 말이라는 것도 인지하셔야 돼. 자, 이제 봅시다. 최대값, 최소값 구합시다. 자, 얘하고 얘하고 최대한 많이 겹치면 돼.
8개.
그치? 8개 겹칠 때가 최대값이야. 어떤 상태야?
가 Y가 X
Y가 X 안에 쏙 들어가 있는 상태. 최대한 많이 겹치면 돼. 그러면 최소값은 안 겹치는 게 제일 좋아. 빵개가 제일 작겠지. 그래서 안 겹치면 얘랑 얘랑 더하면 몇 개니?
22,
22개지. 근데 전체가 몇 개야?
20개.
그러면 안 겹치는 게 제일 작긴 한데 전체 개수를 넘어서는 안 되잖아. 최소 몇 개는 겹쳐야 된다는 얘기야.
2개.
두 개는 겹쳐야 된다는 얘기지. 됐어요? 지금 몇 시야? 53분.
하면 된다.
일단 235번은 좀 어려워요.
집에 가서
내가 236, 240.
네? 6이요.
지금 세 문제를 연달아 풀 거야. 36, 39, 40을 풀 건데.
이 통장은 저 마플에서 했던 건데.
39는
자, 이건 이제 뭐냐면 좀 전 거를 글로 써놓은 거.
아, 이거는 3개네.
자, 전체는 몇 개야?
80
40, B는
자, A는?
28
28, 16.
B는?
16.
자, 그 다음 A은행과 B은행 어느 것도 갖고 있지 않대. 이건 뭐니?
바깥에 있는 거. A 합집합 B의 여집합.
A와 B의 여집합이 4라는 건 뭐 또 알려준 거라고?
A 합집합 B 36.
그건 몇이야? 36이라는 거죠?
그 교집합도 구할 수 있겠구만.
그럼 뭐 구할 수 있다? A 교 B는?
겹치는 게 몇 개 있다.
그러면 44에서 36 빼면 8.
8이다.
자, 두 통장 모두 갖고 있다? 이거 구해라. 됐죠? 말로 설명한 거 하나. 자, 239. 다 표시하지 마. 니네 집에서 지금 민성이 표시하는 거 내가 다 봤어. 응?
8,
이지안인 줄.
지우겠습니다.
8.
이지안 다 표시했어, 안 했어? 저 봐. 딱 대, 딱 대, 딱 대.
아니, 아니, 왜요? 아.
다 표시하지 마. 내가 풀어주는 이유는 시간 없어서 풀어주는 거지. 어? 오늘 집합을 끝내려고.
네.
3개짜리 푸는 방식은 딱 풀다 보면 다 똑같아. 넘버링 하시면 돼요. 공식 외우지 마시고. 자, A 집합. 여기까지. A, B, C. 자, 전체 몇 명이야?
40명.
40명. A 16. B는 20명. C는 22명. 세 문제를 모두 맞힌 학생, 여기 3명. 그때 두 문제만 맞힌 학생, 여기, 여기, 여기 구하래. 그죠? 이건 뭐 해라? 넘버링 해라. A, B, C, D, E, F.
와우.
그 중에 우리 뭐 구하라는 거야?
제일 싫어하는 BDF.
B 더하기 D 더하기 F.
PDF.
이 두 문제만 맞힌 학생, 두 문제만 맞힌 학생은 두 문제, 두 문제, 두 문제. 얘는 세 문제. 여기는 한 문제씩. 그지? 여기까지 이해됐죠? 자, 그리고 한 문제도 맞히지 못한 학생은 없다. 그러면 전체 인원수 이 안에 다 해결된다는 얘기야. 이해됐지? 이게 헷갈리는 게 아니라 그냥 우리가 아는 힌트가 뭐밖에 없어. 전체 인원수 A 16, B 20, C 22. 이게 힌트 끝이야. 근데 이거면 다 풀려. 자, A 더하기 B 더하기 C, D, E, F까지만 더하면 몇이야? 얘만 빼주면 되겠네?
30,
몇 명?
37.
37이잖아. 이거 다 더하면 40이라며. 그 중에 3명만 뺐으니까 이건 37명이겠죠. 자, A 집합이 16명인데 이거 3명 빼면 얘는 몇 명이야?
13명.
A, B, F는 13명. 그 다음 B, B, C, D는 17.
BCD, BCD 17명. DEF 19명.
D, E, F는 19명. 그죠? 그리고 이 세 개를 더해. 그럼 A, B는 2개 나옵니다. C, D도 2개 나옵니다. E, F도 2개 나옵니다.
F도 2개 남은.
그럼 이것까지 싹 다 더한 게 얘네 싹 더한 거잖아.
49.
이거 다 더한 게 49. 근데 우리가 구할 거는 얘잖아. 근데 얘가 몇이야? 37이지?
37, 10,
그럼 걔가 넘어와서 이거 하면 얘는 몇이야?
와우. 12.
끝이야.
별로 안 어려워. 이게 뭐 내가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이거 많이 알파벳을 많이 썼을 뿐이지 되게 쉬운 거야. 그러니까 힌트는 이게 다야. 그냥 있는 거 넘버링해서 그냥 덧셈 뺄셈만 하시면 돼. 자, 240번.
힘들어.
전체 몇 명?
이건 쉽죠.
85명.
85명 중에서 46명, 53명.
자, 범퍼카 A 46, B 53.
46. 롤러코스터 B 53.
모두 이용한 건 뭐야?
아, 이건 쉽네.
A 기업이잖아.
네.
최대값?
46.
46.
최소값은 일단 다 쪼개.
거기서
빼,
그러면은
빼요. 99에서 80.
99에서 85는 최소한 몇 명은 겹쳐야 돼?
14.
14명은.
14명은 겹쳐야 된다.
끝.
됐죠?
네.
이해됐어?
네.
숙제는 30.
저씨의 고민석 왜 답 쓰냐? 우와, 대박. 우와, 이지안인 줄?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우와.
어, 뭐야, 뭐야.
<laughs> 이해됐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지한이 박수 치는데요.